안녕하세요. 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Jeehyoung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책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R 통계, 샤방샤방 R shiny 통계 뭐 이런 제목으로 나왔는데 드디어 제가 책 제목에 아빠가 들려주는 이라는 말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쓰려고 했던 통계책이 쏙쏙 의학 통계 배우기인데요. 그 책에는 제목을 아빠가 들려주는 통계로 하려고 했다가 출판사가 반대를 하는 바람에 쓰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드디어 저희 주장이 먹게 들어가서 아빠가 들려주는 R통계를 했어요. 아빠가 들려주는 R통계 뭐냐? 나중에 저희 아이들이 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쓴 것도 있고, 또 이게 학술적으로 중요한 내용이냐 이런 것보다는 실제 삶에서 중요한 내용, 선생님으로서의 글이 아니라 아빠로서의 이게 마음으로 썼다, 뭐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쓰다 보니까요, 똑같은 글을 자꾸 반복할 때가 많더라고요. 같은 말을 또 여러 번 하는 거죠. 뭐 이 챕터, 뭐 앞에서 했다가 뒤에서 했다 그러는데, 그게 이제 저희 버릇이기도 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 부모님이나 저 또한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이제 보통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죠. 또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되면 이제 생략해버리기도 하고. 그래서 학술적으로 보면 사실은 뭐 특히나 더 부족한 게 많지만, 그래도 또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그동안 했던 것들을 모아서 한번 준비를 만들어봤습니다. 이 책은 이제 뭐 앞에 그림이 많이 나와 있지만 그림이 상당히 중요한 책이긴 해요. 근데 그림이 주는 아닙니다. 앞에서 봤던 이제 데이터 시각화는 이제 그림이 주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통계 방법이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는 이제 데이터 시각화에 다뤘던 tool들이 또 들어와 있는 경우도 있어요. 표지를 좀 더 보면 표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 이런 그림이 있고 뒤에도 이런 그림이 있고, 이런 건 뭐 Kaplan-Meier curve, 이거는 mosaic plot, 이거는 matrix scatter plot, 뭐 odds ratio plot, 뭐 등등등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이런 plot들이 있으면서 동시에 그림을 그려야 또 좋기 때문에 plot들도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 보면 저는 목차를 중요하게 생각하죠. 목차에서 전체를 한눈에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꼭 두 페이지, 즉 한 번에 딱 다 보도록 제가 책을 의도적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챕터는 이렇게 총 8챕터로 되어 있는데 특징이 있어요. 왕초보 통계는 이제 카이 제곱, t-test, ANOVA, 그 다음에 Fisher test, logistic regression, sensitivity, specificity 요런 것들을 다룹니다. 그 다음에 randomization, 또 그 다음에 baseline table이 있어서 그걸 빨리 해주는 거. 그래서 요 왕초보 통계 요거만 해도 하나의 사실 책이에요.
이것만 다뤄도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통계 강의, 통계 내용들은 우리 통계 강의 보통 보면 뭐 하루 코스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여기 다 담았어요. 이 이제 파트 1만 하더라도 독립된 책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 챕터 아니 파트 2는 뭐냐면 아, 이게 설문조사 연구라고 파트 이름을 지었는데 이게 사실 좀 애매해요. 근데 이제 의학 같은 경우는 설문조사 연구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사회학 같은 경우는 설문조사 연구를 많이 하고 그때 많이 쓰는 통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사회학 뭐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사회학에 관련된 논문들을 좀 볼 일이 있었는데 여기는 뭐 correlation이랑 partial correlation 그리고 정규 상관 분석 뭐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Cronbach alpha라든지 뭐 factor analysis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을 모아서 설문조사 연구라고 파트 이름을 지어봤어요. 근데 꼭 맞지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있고 그 Q method, 아, 제가 최근에 Q method로 관련된 논문 하나 썼거든요. 그래서 이제 Q method도 이제 또 사회조사 연구해 보니까 Q method는 또 없더라고요. 그 뭐 인문계나 사회 뭐 쪽 계열 그 논문들 보니까. 근데 설문조사 연구를 하다 보면 이제 Q method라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좀 추가 싶어서 또 자세히 다뤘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봐야 좀 더 잘 보이겠네요. 그래서 Q method도 좀 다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파트가 뭐냐? 탐색적 분석 데이터 처리, 탐색적 분석 및 데이터 전처리. 이것도 또 하나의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뭐냐? 제목을 보시면 알겠지만 각 챕터마다 그 처음에 이제 탐색적으로 데이터가 뭐 빠진 게 뭔지 어떻게 분포되는지를 볼 수 있는 그런 것부터 해서 그 table plot이라고 했고 이상값은 어떻게 보는지, 결측값은 어떤지, 이 정규성 검증하는 거, 그다음에 등분산성, 그리고 또 하다 보면 데이터를 표준화시켜야 될 때 있잖아요. 표준화시키는 방법 중에서 뭐 표준 편차와 평균을 이용해서 하는 그런 표준 방법도 있고 최대값과 최소값을 이용하는 표준화도 방법도 있고 이걸 쉽게 할 수 있도록 쉽게 하고 데이터를 딱 만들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규 분포가 아닌 경우에 정규 분포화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Tukey의 그 사다리 방법, 그 다음에 Cox, Box Cox transformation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그것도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이제 더미 변수로 만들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더미 변수로 만드는 방법, 쉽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frequency 데이터를 바꾸기.
그다음에 두 데이터를 하다 보면 데이터를 이제 똑같은 것을 뭐 다른 이름 저장했다가 뭐 좀 편집하고 이러다 보면 이름도 비슷한데 데이터가 거의 똑같은 게 두 개가 생길 때가 꽤 있어요. 이건 이제 실제 해보시면 그런 일이 생기는데 물론 이렇게 생기지 않으면 좋겠지만, 그래서 두 데이터를 이게 어떤 것이 최근 데이터지? 데이터를 가공하다 보면 언제 뭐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때는 두 데이터를 비교해서 어떤 부분에 차이가 있는지를 금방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이게 파트 3에 있는 챕터 10이고요. 두 데이터를 합치기, merge라고 그러죠. 머지도 많이 필요합니다. 큰 데이터를 나누다 보니까. 그 다음에 연속 변수를 집단 변수로 바꾸기. 그런 거죠. 이제 뭐 체중이 있는 체중을 중심으로 해서 같은 숫자로 뭐 세 등분으로 바꾼다든지 또 어떤 값을 기준으로 두 등분으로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연속 변수를 집단 변수로 바꾸는 법, 쉽게 바꾸는 법. wide 데이터를 long 데이터로, long 데이터를 wide 데이터로 바꾸는 것도 좀 번거롭죠? 그걸 또 쉽게 해주는 것도 있고, 그 매칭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매칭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근데 이제 보통 age, sex, 뭐 국력, 아니 국력이죠. 국가 이름을 가지고 보통 매칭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매칭을 하는 이렇게 해서 매칭해서 골라내는 거 여기도 하고 propensity score matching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탐색적으로 분석하거나 데이터를 전처리해서 본격적인 처리를 하기 전에 이것들을 사용할 수도 있고 본격적인 처리를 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를 다시 한번 더 검토하고 수정하기 위해서 이런 걸 할 수가 있습니다. 통계책을 보니까 이런 내용들은 잘 없더라고요. 실무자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또 한번 하나의 큰 파트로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 파트 5번이 아니라 요 4번 파트 4, 1, 2, 3, 4죠. 그러니까 이제 변수가 좀 단조로운 단변수 연구 뭐 이런 거죠. 그래서 t-test인데 multiple imputation 한 다음에 t-test 하는 거, 그 ANOVA인데 뭐 one-way ANOVA 말고 two-way ANOVA 뭐 이런 것들, multiple three-way ANOVA까지 해놨을 거야 아마. 다 ANCOVA도 있는데 ANCOVA를 직접 하기도 하지만 또 ANCOVA를 시각적으로 잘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그런 거. Repeated measure ANOVA와 Friedman test, 그 다음에 또 비모수 검정이 다중 검정, multiple comparison이 잘 안 되잖아요. SPSS 같은 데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는 거. 카이제곱 적합도 검정, Mantel Haenszel test 또 뭐 있고, McNemar와 Cochran Q, survival analysis가 있는데 이제 Kaplan-Meier curve나 Cox regression 말고 좀 더 복잡한 거 포함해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바이벌 그 analysis 중인 하나인데 Restricted Mean Survival Time이라고 있더라고요. 이걸 또 조금 비교적 최근에 나온 건데 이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아서 만들어봤습니다. 또 이제 그 서바이벌 중에서 log-rank test와 조금 비슷하지만 다른 거, competing risk, correlation은 앞에서 다뤘지만 또 여기서 한번 더 다뤄보고 sequential triangle test, RCT 중에서도 이제 특별히 이제 특별한 경우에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결과를 중간중간 보면서 언제부터 통계적 의미가 생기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N of 1 테스트, 한 사람을 가지고 계속 그 경과를 보면서 그 하는 그런 테스트, 그리고 뭐 기타 잡다한 테스트 뭐 이런 게 있습니다. TextMiner도 한번 이제 트위터라든지 뭐 이런 데서 자료를 다운받으면 그걸 가지고 분석하는 방법이 할 수도 있는데 조금 쉽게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플롯입니다. 다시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다변수 분석이라고 있는데 다변수 분석은 단변수 분석에 비해서 좀 더 이제 변수가 많은 거죠. 그게 이제 뭐 대표적인 것이 logistic regression 같은 그런 거, multiple regression 같은 그런 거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좀 보시면 다변수 분석에는 generalized linear model이 또 다양한 게 있으니까 그걸 한꺼번에 표현하기 위해서 이걸 했고요. 5- 지금 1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이걸 하다 보면 그 residual이 남죠. 그 residual을 잘 이제 이게 뭐 무슨 에러는 없는지 가정에 맞는지를 보기 위해서 residual을 그림을 그려보기도 하고 또 그 그림 가지고 이용해서 뭔가 새로운 추가적인 분석을 하기도 하고 그런데 residual plot을 한번 그려봅니다. 그 다음에 calibration plot도 그려서 확인해 보면 좋겠죠. 이건 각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Logistic regression을 하고서 두 가지 logistic regression 모델이 나오는 경우에 그 각각 logistic regression을 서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서로 비교하는 거죠. 또 이제 두 개 같은 거 logistic regression을 어떤 변수를 하나 더 추가함으로써 이렇게 얼마나 이제 ROC 커브가 뭐 좋아지느냐 뭐 이런 거 보는 거죠. 그런 것도 하고 conditional logistic regression, 이게 이제 어떤 경우에 이제 paired test하고 비슷하다고 할까? 조금 logistic regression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할까? 네, 그렇습니다. Multinomial logistic regression, ordinal logistic regression, 결과 변수가 두 개가 아니라 또 여러 개인 경우에, 별 변수인 경우에 뭐 이런 것들을 해볼 수 있습니다. Cox regression 유명하니까 Cox regression 하고 many survival models는 Cox regression 말고 다양한 서바이벌 모델들을 또 다룹니다. Nested survival analysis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건 직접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서바이벌도 있고요. 그러니까 서바이벌 그러니까 Cox regression이랑 logistic regression 하고 나면 nomogram을 그린 경우가 많죠. 보통 그 prediction 모델에 쓰는 건데 그것도 쉽게 그리고 또 표현하고 하는 것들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Poisson regression이지 multiple imputation, 그다음에 GEE 같은 거, MANOVA, dose response analysis 이런 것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5번이고요. 6번은 이제 이게 또 이 파트는 좀 작네요. 그래서 그 결정나무 decision tree에 대해서 잠깐 배우고 판별 분석도 잠깐 배웁니다. 그리고 decision tree를 이용해서 random forest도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 관련된 이제 이 같은 경우는 사실 좀 통계 프로그램에서 많이 다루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의학 쪽에서는 많이 중요하게 다루는데 다른 분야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보니까 이제 뭐 특수한 경우에 다루는 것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뭐 어떻게 보면 단순한데 어떻게 보면 아직도 confirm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영역인 것 같습니다. 민감도, 특이도, kappa, ICC, ROC curve, confusion matrix 이런 것들을 각각 의미하는 바가 뭔지 또 어떻게 발전시키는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간 관련된 어떤 고민들이 있죠. Seasonal analysis라든지 forecast라든지 이런 것들을 뭔가 지진이 났다든지 뭔가 사회적 이슈가 있을 때 그 이슈에서 얼마나 영향을 받았는지 이런 걸 볼 수도 있고요. 등등등 예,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또 도입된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매우 어렵고 또 중요하게 어렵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다 다루지 않고 좀 쉽게 쉽게 할 수 있도록 메뉴도 좀 단순화시키고 쉽게 그래프로 딱 해서 이제 통계적인 검증도 있지만 그래프도 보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고 각각의 내용에 대해서 책을 참고해 주시고 또 책에서 이제 글로 이해하기 힘든 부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 블로그나 이런 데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동영상으로 설명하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책에 나와 있는 또 오자라든지 이런 것도 읽어보시고 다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책을 통해서 이번 크리스마스 새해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